예, 안녕하세요. 아주대 배상석 교수입니다. 그 제가 이제 통계 패키지를 R을 주로 이제 사용했는데요. 근데 이제 R을 사용하기 어려운 분들이 계셔가지고 Jamovi로 이제 데이터 분석하는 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걸 하려다 보니까 왜 Jamovi라는 거를 사용하게 되는가, 그거를 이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통계 패키지는 대부분 통계학자들이 많이 만들어서 이제 전 세계에 이제 배포하는 게 있죠. 그게 바로 가장 대표적인 게 R이죠. 그래서 통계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R을 많이 떠올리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통계학자들이 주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R을 많이 사용하는 게 대학이라든가 연구기관에서는 R을 또 많이 사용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연구기관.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는 통계 분석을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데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통계 프로그램을 살 수가 없어요. 매번. 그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용 버전이라고 하는 SPSS 같은 거 있죠. 이거는 survey 데이터 분석에 이제 특화된 그 분석 그 패키지 데이터. 그리고 EViews라는 패키지가 있는데요. EViews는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시계열 타임 시리즈 시계열 데이터에 특화된 패키지고요. 그리고 이제 Stata라는 패키지가 있는데 이것도 많이 쓰죠. 굉장히 많이 쓸 텐데 요거는 처음에 한 버전 10 그 정도 되었을 때 제가 좀 대학에서 제가 박사과정에서 사용했었는데 요거는 패널 데이터라는 걸 분석에 굉장히 특화된 패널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그런 패키지였죠. 그러다 보니까는 저 같은 경우도 대학 박사과정에서 SPSS 좀 쓰다가 그런 다음에 EViews 쓰다가 시계열 분석할 땐 EViews 쓰고 그러다가 패널 데이터 분석할 때는 Stata, 그리고 또 저기 통계학 박사과정에서는 제가 통계 패키지 만들고 뭐 교수님이 이제 그 박사과정에서는 통계에 관한 것들을 수식으로 다 설명을 해요. 예. 수식으로 설명을 하고 그러고 그런 다음에 너희들 알았지? 자, 이제 이거 내가 설명해 줬으니까 이거 가지고 통계 패키지를 만들어 와 해가지고 이제 통계 패키지, 그러니까는 통계 패키지를 아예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럴 때 썼던 게 이제 MATLAB이죠. MATLAB이라는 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파워풀한 겁니다. 이거는 아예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는 거라서 코딩도, R 같은 경우도 다 가능하죠. R이나 파이썬 같은 경우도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 코드를 이제 작성해서 함수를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박사과정 졸업하고 이제 한국에 오고 어쩌저쩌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는 이게 이제 다 그 웬만한 그 통계 패키지 공개형 소프트웨어 바람이 이제 그 다음부터 확 불어가지고 웬만한 상업용 프로그램들이 이제 공개형 소프트웨어로 많이 이제 대체되는 그런 움직임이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이는 게 뭐냐면 SPSS가 뭐로 이제 대체되기 시작하냐면은 PSPP하고 Jamovi, JASP 이런 걸로 이제 대체가 되는 그 JASP 이런 걸로 이제 대체가 되고요. EViews는 이게 이제 EViews를 대체할 수 있는 시계열 데이터 전용 프로그램은 Gretl, Gretl이죠. 요게 이제 Gretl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헨젤과 그레텔 아시죠? 그 Gretl이에요. 헨젤과 그레텔의 그 Gretl이에요. 이름을 좀 멋있게 따왔죠. 그리고 이제 그런 다음에 그 Gretl이 이제 그 시계열 EViews를 대체하기 시작했고, Stata 같은 경우에는 범용 패키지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패널 데이터 분석에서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시장을 그 마켓을 확장시켜 나갔죠. 그래서 어느 순간 구조방정식 분석도 하고, 그리고 뭐 이게 지금 요즘 추가된 거 보면 구조방정식도 분석하고 시계열도 분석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를 이제 그 옵션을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Stata를 대학에서는 많이 썼었는데, 그런데 이제 구조방정식이나 시계열 같은 경우는 이제 Gretl로 되고, 구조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뭐가 이제 이게 몇백, 기백만 원짜리 이제 프로그램인데, 요게 Jamovi가 또 지원을 합니다. Jamovi 안에 SEM이라는 그 패키지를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구조방정식을 여기서 Jamovi에서 돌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계열 분석은 Gretl 많이 쓰고, MATLAB 같은 경우에는 뭘로 이제 또 이게 공개형 소프트웨어로 됐냐면요, Octave라는 걸로 이제 이게 대체가 됐어요. 저도 이제 한동안 Octave 이제 잘 썼죠. 잘 썼는데 그때 이제 그 2000 몇 년인가 2010년인가 12년인가 해가지고 줄리아라는 그 Octave하고 유사하지만 근데 이제 줄리아가 만들어졌어요. 줄리아도 이제 내가 그 통계 패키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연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줄리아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Octave라든가 이런 파이썬, Octave나 특히 이제 파이썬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긴 있는데 이게 그 실행 속도가 느려요. 그래서 이제 줄리아가 이제 그 실행 속도를 좀 높여가지고 이제 코드 그 프로그램이 이제 만들어졌죠. 그래서 줄리아 이거 공개형 소프트웨어예요. 이게 어디였더라? 무슨 대학에서 만든 프로그램이었는데 대학 그 교수님들이 그 정부 기관에서 그 연구 프로젝트 받아가지고 개발한 프로그램이에요. 대학원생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한 걸로 기억되는데, 처음에 이게 이제 만들어지고 나서 지금 굉장히 사용자층이 이제 많이 늘어났죠. 그렇고 옥타브 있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 박사과정 때는 MATLAB을 쓰다가 그때 이제 MATLAB을 그 대학교 이제 컴퓨터실에서 그게 MATLAB이 지원됐었는데, 근데 이제 안 써요 이거. 예. 그리고 이제 옥타브 썼고, 그리고 줄리아 쓰다가 나중에 이제 R로 이제 결정적으로 다 모든 거를 다 전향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구조방정식 하다가 시계열 분석하다가 그래서 이제 대학 박사과정에서 이런 걸 쓰다가 조금씩 조금씩 쓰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 박사과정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대학에 그 와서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는 그 학부생들서부터 해가지고 대학원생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근데 학부생이나 대학원생들이 이 상업용 소프트웨어를 썼다가 큰일 나거든요. 왜냐하면은 상업용 소프트웨어 어느 기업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취업을 해가지고 통계 분석을 하겠다 해가지고 SPSS 사주세요, EViews 사주세요, Stata 사주세요, MATLAB 사주세요, MATLAB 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는 그냥 거의 무시당하죠. 아무도 신경을 안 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기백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통계 분석을 위해서 이런 거를 지정을 안 해주죠. 박사과정에서는 이런 상업용 그 학교에서 상업용 소프트웨어를 지원해 주다 보니까는 사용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 대학에 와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는 이런 상업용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 학생들이 이 패키지에 물론 대학에서 다 지원해 주죠. 아주 대학에서 이거 다 구매해서 컴퓨터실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학생들이 이 상업용 소프트웨어를 배우고 이거를 익혀가지고 그 사회에 진출한다면은, 진출해서 통계 분석을 했을 때 이거를 상업용 소프트웨어를 사서 분석을 한다? 이거는 좀 힘들죠. SPSS, EViews 뭐 이런 것들 프로그램 같은 경우 거의 기백만 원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대학에서 부임해서 가르치다 보니까는 이 통계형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상업용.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를 제가 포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그래서 제가 시도를 했던 게 뭐냐면은 그 무슨 패키지였죠? 아, 처음에는 엑셀을 가지고 제가 통계 수업을